랜덤 플레이 댄스를 할 건데요.
네.
그 하이 씨 히트곡 중에 서서 발라드 서서 부르기만 하는 곡도 많단 말이죠.
그렇지, 그렇지.
그런 곡들은 최대한 표정, 필, 제스처를 느낌지게 잘 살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 네.
느낌지게.
아,
네.
그럼 만약에 안무가 없는 부분도 그냥
느낌적인 느낌.
무대처럼
네, 무대처럼.
만들어서.
네. 만약에 이거가 성공을 하면 또 뭐 그런 거죠.
상품이 있죠.
성공을
상품이 있어?
제가 봤거든요.
하면은 상품도 있고. 아, 그걸 봤구나.
뭐 상품 주는 걸 봤대.
아,
<laughs> 아, 뭐 주는 거 봤어요? 뭐 주는 거?
뭐 이렇게 막 소고기 구워주시고 그러시네.
그것도 구워주죠.
오.
저희가 그래서 하이 씨 드리려고 특별히 준비한 게 있어요.
아, 그래요? 어, 예.
뭐게요? 하이 씨가 제일 좋아하는 걸로 준비했는데.
진짜?
아, 그래요?
하이 씨가 제일 좋아한다는 달달한 것들.
아, 단 거 좋아해요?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요.
초콜릿.
자, 초콜릿, 그 다음에 여기 위에는 케이크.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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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은
캐러멜, 케이크.
사탕.
얼그레이 케이크. 네.
아니, 어려가지고 단 거 좋아하는구나.
네, 근데 전 소고기가를 기대했는데.
아, 소고기 그러면 한 번에 성공하면 소고기를 저희가 드릴게요.
진짜요? 진짜요?
한 번에 성공하시면 이거 다랑 소고기 콜!
그래, 진짜.
예.
그
오케이.
네.
대신 한 번 실패하실 때마다 이거 두 개씩 빼려고요.
네?
두 알씩인 거예요? 아니면 두 개?
두 개죠.
접시.
에이, 어디서 장난질을 해요. 어머, 이 친구. 너무한
에이.
야, 어리버리한 척 하면서 아주 그냥 다 하네.
친구구만. 그러니까 선수네, 어? 아주.
아, 그러면 랜덤 플레이 댄스 한번 해볼까요?
자, 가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매 눈으로
집중하시고.
그런데 잠깐만요.
지켜볼 거예요.
자, 집중하시고.
매 눈으로 지켜볼 거예요.
그런데 잠깐만요. 저 좀 물어볼 게 있는데요.
네네네. 그래요, 그래요. 물어보세요, 이하이 학생.
저 물어볼 게 있는데요. 그 노래를요. 제 노래뿐만 아니라 YG 다른 노래가 나오나요?
그럴 수도 있고.
아, 그건 아니에요.
저번에 보니까 막 박진영 선생님 막 거기 막
맞아, 미스 A
아,
네네네네.
춤, 2PM.
그거는 하이 씨는 이제 신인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부담을 그렇게 안 줘요.
네네네네.
대신 다음에 양현석 씨 나오면 제가 이하이 씨 노래 꼭 넣어드릴게요.
그렇지.
하이 씨 노래.
양현석 씨 나오면 이하이 나와.
쌤쌤. 쌤쌤.
Yes.
됐죠?
하이 씨 노래 한 5곡 정도 나올
네.
됐죠?
거예요.
네네네.
그렇게 하는 걸로 해요.
화이팅!
네.
아, 이거 그냥 여기서 추는 거예요?
가요. 네.
네, 정말 여기서 추는 거예요.
아,
혹시 뒤에 배경으로 뭐 해주고 싶은, 뭐 해줬으면 하는 거 있어요?
넣어드릴게요.
무지개요.
무지개?
무지개.
오케이.
아, 귀여워.
자, 한 번에 성공을 하면 저희가 이하이 씨에게 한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고기!
진짜로.
준비됐죠?
아, 근데 잠깐만요. 이거 마치 수능시험 보는 것 같아요. 아니, 너무 떨려요.
그 정도까지는 아닐 텐데. 자, 음악 주세요!
이하이 화이팅!
베이스.
아, 이 노래 좋아.
와우!
아하.
넌 나의 스타, 넌 나의 sun, 넌 나의 moon. 세상을 다 가진 느낌. I feel, I feel good, I feel good.
안무가 많네, 그지?
사랑 같은 내 맘은 널 향해 춤을 추고.
아, 이거 너무 쉬운데?
아니야, 이건 괜찮아.
미칠 것 같은 내 눈엔 한 사람만 보여 오직 you. 누군가의 한숨, 누군가의 한숨, 그 무거운
저걸 다 보면 돼, 이제. 몇 번 쳤다는 거.
내가 어떻게 헤아릴 수가 있을까요? 당신의 나와 갈 때까지 가는 거야 me and you.
Whoa. Listen up, 그 손 멈춰. 바라만 봐 절대 건드릴 수 없어. 아무렇지 않은 척 두고 봐는 잠시도 baby girl.
내 같은 여자 흔하지 않아.
All the girls out there.
라라라라 라라라라.
Now all the boys sing along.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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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Come on now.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넌 나의 star, 넌 나의 hey.
Every rose has its thorn. Every rose has its thorn. Every rose has its thorn.
Baby, 떠나가줘.
1, 2, 3,
같은 여자 어딜 가도 어딜 가도 날 다는 여자, 날 다는 여자 비교하지 마라. 나는 달라.
야, 이게 뭔가
나는 난 달라. 사랑은 새빨간 rose.
아, 이 노래 좋아.
아름답겠지만 지금 내 손을 잡고 Never let me go. Tell me 너도 나와 같은 사랑한다고.
당황을 했어요.
내 사랑은 새빨간 rose. 그래 난 향기롭겠지만 같은 여자 흔하지 않아. 너는 달라. 나는 난 달라.
자.
Fantastic
자.
Fantastic
자.
Wow, fantastic. 아니 이거까지 해버리면 fantastic.
Bang bang bang.
바로 바로.
Bang bang bang.
바로 바로.
빵야 빵야 빵야.
Hey. 아니 어떡해.
자, 이하이 성공!
빅뱅 분들까지
아니, 일단 랜덤플레이댄스 시작한 이래로 이렇게 그냥 넉넉히 본 건 처음이에요.
계획이 없었거든요.
진짜.
맞아요.
고기를 드리겠습니다.
Yes!
소고기 드립니다. 축하합니다.